안녕하세요, 키다리형입니다. 자, 오늘 팔뚝, 굵은 팔뚝 원하시죠? 삼 두, 이 두, 사실 균형이 맞아야 관절이라든지 이런 데 통증도 없애실 수가 있고 어, 균형 잡힌 팔을, 팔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 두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잘 안 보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두 운동 하실 때 덤벨 curl, 바벨 curl, 그리고 해머 curl 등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안쪽에 있는 내측, 여기에 자극을 주시는 거는 바벨 curl과 덤벨 curl, 그리고 바깥쪽에 외측두는 해머 curl로 자극을 주신다고 많이들 알고 계세요. 맞습니다. 정답 맞고요. 하지만 초보자분들, 운동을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사실 이거 해머 curl 자극 잡기 힘들어요. 이거 절대 쉽지 않다는 거지. 지금 이거 비행기 소리입니다, 여러분. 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덤벨 curl이라든지 바벨 curl만 열심히 하셔도 사실 어느 정도는 다 잡힙니다. 이건 그 다음이야. 그 다음인 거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덤벨 curl이랑 바벨 curl을 하실 때 어떻게 해야 자극을 더 잘 줄 수가 있냐. 일단 첫 번째, 두 단계로 나눌게요. 첫 번째, 요 정도까지 끌어올리실 때는 팔꿈치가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일 단계, 여기서 이 단계는 더 수축을 하셔야 되잖아. 여기서 더 수축을 하실 때 살짝 앞으로 밀어주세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일 차적으로 딱 수축을 하실 때는 끝까지 수축이 되는 지점까지는 팔꿈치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원래 사실 이게 좀 유동적으로 부드럽게 이동을 하면서 되는 거지만 여러분들 지금 배우시는 단계잖아. 그렇기 때문에 두 단계로 나눌게요. 깔끔하게. 자, 붙이신 상태에서 쭉 끌어올릴 수 있는 데까지 끌어올려요. 여기서 중요하신 건 어깨가 위로 솟구치면 안 돼. 무게가 많이, 이게 무게가 부담스러우시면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어깨 고정시키고 팔꿈치 고정시키고 그대로 딱 끌어올리셔야 되는데 이게 무거우면 이런 식으로 하신단 말이야. 이러면 여기에 집중이 안 돼요. 여기에 집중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어깨 들리지 않게 그대로 어깨 고정, 팔꿈치 고정, 그대로 끌어올리세요. 요게 좀 느낌이 제대로 잡힌다 그러시면 여기서 한 번 더 수축을 해주셔야 되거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 차적으로 어깨 고정, 팔꿈치 고정하셨죠? 그러면 그 상태에서 쭉 짤 수 있는 데까지 짜. 그리고 여기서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만 밀어요. 살짝만 밀어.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 쭉 짜셨는데 여기서 한번 살짝 더 밀면 살짝 덤벨이 올라가죠. 보이시나? 여기서 살짝만 밀면 요게 연결되면 살짝 밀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자, 일 차적으로 어깨 고정, 팔꿈치 고정, 그대로 수축 끝까지 해주세요. 여기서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만 밀어요. 살짝만. 그럼 요 덤벨이 살짝 위로 올라가죠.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 여기까지 해서 사실 이두의 수축은 끝났어요. 근데 여기서 살짝 밀어주면서 요게 올라가죠. 그러면 요 끝까지 한번 쫙 짜지는 느낌이 납니다. 요 위에, 위에 상단 부분까지 쫙. 이거를 잘못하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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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즐거운 이두 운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아주 즐겁죠? 하나도 안 힘들어. 아, 그네를 태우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어깨 고정 다시 복습입니다. 복습! 어깨 고정. 앞에서 봤을 때 어깨 고정, 팔꿈치는 옆구리 고정, 그대로 쫙 짜주세요. 여기까지. 여기서 어깨가 같이 올라간다든지 여기서부터 팔꿈치가 빠진다든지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서 딱 고정시키고 여기까지는 그대로 수축. 완전히 수축이 끝났다 싶으면 여기서 살짝 팔꿈치를 한번 정말 미세하게 한 이 센티미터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살짝 살짝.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게 사실 요 느낌을 모르시겠으면 그냥 딱 붙이고 여기까지만 하세요. 그냥 최대 수축까지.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이두의 가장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네 태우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뿅, 뿅!